허리뿐 아니라 엉치까지 통증이 있다면 이제 척추 질환을 의심하고 적극적인 치료 계획을 세워봐야 할 텐데요. 수술을 하는 경우는 또 의외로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허리 통증이 있다고 대부분의 그 병은 단순 통증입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일이 없어서 어, 사진에 보시듯이 그 밑에 보존적인 치료, 물리치료라든지 운동치료, 아니면 뭐 침을 맞아도 되고 약물 치료를 해도 되고 대부분은 그렇게 좋아집니다. 가만 놔둬도 좋아지는 병이 이제 요통인 경우가 많고요.
음.
이제 그렇게 많은 환자들이 그렇게 단순하게 좋아지는데 그렇지 않고 이 주가 지나고 엉치 통증이 지나고 엉치 통증이 생기고 다리 통증이 생기고 하는 경우에는 이게 이제 신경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신경이 디스크에 눌린다든지 협착으로 인해서 신경이 자극을 받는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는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통증 주사, 신경 통증 주사라는 치료로 또 신경 통증의 염증을 가라앉히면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표에 보시듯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이 수술 없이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픈 환자들이 있죠. 모든 환자들이 주사 치료로만 좋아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하지만 그래도 반복적으로 계속 통증이 재발이 되고 이 신경 자극이 계속되는 디스크를 가진 경우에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일부의 환자에서 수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인을 제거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신경을 자극하는 원인을 제거해서 신경을 그 이 풀려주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부-, 옛날엔 저희들이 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고, 최근에는 이 수술하는 환자들 중에서 원인을 저희가 직접 치료하는 비수술적인 치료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수술하는 환자들이 예전에 비해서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이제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비수술적인 치료. 그러니까 예전엔 수술했어야만 됐지만 최근엔 수술하지 않고도 좋은 치료들이 많이 생겼다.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네.
이제 모든 치료가 이제 이게 여-, 퇴행과 관련된 질-, 질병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십 살인 노인, 이제 중년이 시간이 지나면 칠십 살이 되고 팔십 살이 되고 이십 대 우리 젊은 분도 나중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서 백 살까지, 백십 살 뭐 이렇게 사시게 되면서 이 척추 질환은 반드시 겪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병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치료하든지 간에 이 통증을 치료하고 원인을 제거한 다음에는 반드시 체중 조절, 그다음에 적극적인 재활, 꾸준한 운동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렇다면 비수술적 치료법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비수술적인 치료는 저희가 이제 그렇게 사-, 절개를 하지 않고 마취도 하지 않고 그냥 스-, 피부에 간단한 바늘을 찌르고 신경관을 통하는 꼬리 그 뼈를 통해서 신경관 안으로 들어가는 관들을 이용해 가지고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절개를 할 필요 없고 출혈도 없고 수혈도 필요 없고 그다음에 수술의 흉터가 없고 마취를 안 한다는 것이 특징이고, 그러면서 이제 고령 환자들이죠.
음.
이제 마취 부담스럽고 뭐 심장병이 있다든지 고혈압, 당뇨병이 있는 분들 또는 수술이 아주 두려워하는 분들이 계시죠.
음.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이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수술을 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 절개가 없기 때문에 마취도 하지 않기 때문에 시술 후에 바로 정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 이 비수술 치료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알아볼 비수술적 치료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희가 이제 급성 파열성 디스크나 만성 퇴행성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어 이제 많은 경험이 쌓였습니다. 이 시술이 시작된 지도 거의 이제 십 년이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네.
어, 초기에는 이 시술 자체의 이 경험이나 이런 게 부족해서 어, 시행착오도 있긴 했지만 이제 시술자들이 점점 노련해지고 경험도 많이 쌓이고 환자들의 어떤 그 치료 경과를 저희가 십 년 이상 봐왔기 때문에 아, 최근에 그 경막의 내시경 신경근 성형술이라든지 아니면 고주파 수핵 감압술, 그다음에 척추관 협착 풍선 확장술 등으로 이 적정한 그 적응증에 저희가 시술자의 경험에 따라서 적응을 하게 되면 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적인 시술이 이 경막의 내시경 신경근 성형술인데요.
네.
저희가 꼬리뼈를 통해서 신경관 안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관을 통해서 위를 보서 위 내시경을 해서 볼 수 있듯이 이 신경관, 척추 신경관은 이제 아주 그 위 식도보다 훨씬 조금 하거든요.
어. 네.
확장이 되지도 않고.
음. 네.
근데 아주 가느다란 관을 넣는데 내시경이 그 아주 가느다란 그 기술적으로 시, 이 내 신경관을 볼 수 있는 내시경이 생겨가지고 신경관을 들여다보면서 추간판으로 인한 신경 자극이 있는 부위라든지 튀어나온 부위의 염증을 유착을 박리시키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재유착을 방지하는 그런 시술을 하는 것이 경막의 내시경 신경근 성형술이고, 실제로 엠알아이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환자들한테서도 내시경을 보게 되면 신경근 쪽에 염증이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해서 치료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네. 네.
고주파 수핵감압술은 이제 디스크는 이 간-, 단, 단단한 외륜과 안에 말랑말랑한 수핵이 들어있는데 이 수핵이 돌출이 되려고 할 때 그, 그 부위의 압력을 낮출 수 있는 고주파를 발생을 시켜가지고, 어, 수핵의 볼륨을 줄이고 디스크의 압력을 떨어뜨리는 치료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디스크 수핵을 싸는 외륜에 균열이 생기는 경우에 심한 통증이 되면서 반-, 반복적으로 염증 물질을 일으키면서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위에 고주파로 열을 가해서 그 통증을 느끼는 신경을, 어, 둔감하게 만들어드리는 그런 치료가 고주파 수핵 감압술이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혈관을 확장하듯이 좁은 혈관을 확장하는 확장 시술이 있듯이 신경관 자체를 풍선을 통해서, 어, 확장을 해서 시-, 그 주변에 염증을 가라앉히고 유착을 광범위하게 박리할 수 있는 시술이 척추관 풍-, 풍선 협착술이 되겠습니다.